자, 이게 남인데, 자, 얘는 싸움을 잘해. 이 개미는 뭐예요? 얘가 개미야. 자, 이 개미는 뭘 잘해요? 싸움을 잘해. 싸움을 잘해. 전사야. 전사 개미야. 자, 이 개미는 뭐예요? 춤을 잘 추. 아이고. 자, 요 개미는 춤을 잘 춰. 자, 이 개미예요. 그냥 이 개미는 춤을 잘 추고 이 개미는 어떻게 싸움을 잘해. 그러면 이게 댄서하고 이게 저기 그 전사하고 DNA가 비슷해. 성향이 몸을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 그 저기 춤을 잘 추는 개미하고 저기 이게 싸움을 잘하는 전사 개미하고 DNA 두 개를 갖다가 이게 한번 합쳐봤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잘 맞아. 이게 서로 밀어내질 않아. 융합이 돼. DNA가. DNA를 갖다가 이제 처음에 삽입을 해요. 융합이 아니라 처음에 삽입을 해요. 그러면 이쪽 DNA에다 어떻게 해요? 얘 DNA를 갖다 조금 삽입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받아들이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새로운 저기 이게 춤도 잘 추고 저기 그 싸움도 잘하는 어떻게 해요? 개미가 탄생한 거야. 자, 이해가 되시죠? 그때 삽입을 어떻게 하나요? 이게 나무 접목하고 좀 비슷해요. 나무 접목을 어떻게 하냐면, 쉽게 말하면 그 당시에는 유전기술이 발달 안 되죠. 개미, 쉽게 말하면 개미 다리를 하나, 여기 팔을 하나 끊어. 그러면 예전 같으면 어떻게 해요? 팔을 끊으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알아서 이게 나왔어, 다. 그럼 여기도 나오고, 그럼 얘도 어떻게 해요? 팔을 하나 끊어. 그래 어떻게 해요? 팔을 하나 끊, 어떻게 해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 얘, 이제 나미의 팔 하나 끊어. 나미, 저기 개미의 팔 하나 끊어. 그러면 이 팔을 그대로 놔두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이제 새로운 저기 생명체가 나와. 여기서 이제 부풀어져 가지고, 예전 이 개미가, 예전 개미가 그랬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다 어떻게 해요? 그러면 손가락 하나를 잘라요. 이제 팔을 잘라는 나미의 팔에서 어떻게 해요? 손가락을 하나를 잘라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 댄서 개미의 손가락 하나를 잘라요. 그리고 그 손가락을 갖다 어떻게 해요? 붙여요. 나무 접목하는 것도 똑같아요. <laughs> 초기에는 이렇게 이제 진화 실험을 해요. 나무 접목하는 것도 나무에다가 이게 접목을 하면 이게 접목 기술로 새로운 뭐 이게 지금 나무 이게 나오죠. 나무 접목 기술하고 똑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새로운 어떻게 해요? 저기 전사적 기질과 저기 댄서를 잘하는 개미의 유전자가 어떻게 해요? 합성이 돼요. 융합은라고 안 하고 이걸 합성해. 접목 기술이라고 해요. 이거는. 접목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게 돼요. 야, 진짜 이거 호랑이 종족 설명하다가 진짜 깊게 들어간다.
이해가 되잖아. 이게 나무 정목하는 거 똑같아. 그 당시에는 이게 좀 약간 성격이 나무적인 성향이 있어, 개미들이. 요즘 개미하고 틀려, 옛날 개미. 그럼 어떻게 해요? 나무 개미에 어떻게 해요? 한쪽 팔을 잘라야 돼. 전사의 한쪽 팔을 잘라내고, 그리고 어떻게 춤 잘 추는 댄스, 저기 뭐냐, 무용수의 손가락 하나를 잘라놔. 그리고 여기다 손가락 잘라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거 붙여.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붙는 거야. 야, 붙으니까 어떻게 해요? 유전자가 섞여요. 좀. 정목 기술이죠. 이제 정목해가지고. 그래서 새로운, 이제 여기 이제 몸이 불러가지고 새로운 이제 저기 객체가 하나 생겨. 근데 이걸 보니까 어떻게 해요? 얘는 어떻게 해요? 얘처럼 기본적으로 어떻게 얘가 모체이기 때문에 얘처럼 싸움을 잘해. 근데 싸움을 잘하면서 어떻게 해요? 춤을 잘 춰. 이해가 되시죠? 이런 식으로 진화를 한 거야. 아니 그럼 뭐 암컷과 수컷은 뭐예요? 암컷 수컷 수컷은. 자, 나중에 다른 우리 같은 종인데도 어떻게 DNA를 섞고 싶은데 예전에 어떻게 해요? 그냥 저기 자가세포 분열이야. 그냥 그죠? 클론이에요. 그냥 자가세포 분열이야. 그럼 어떻게 해요? 다른 우월한 유전자를 받아들일 수 없어요. 똑같이 카피를 했어. 근데 이게 성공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두 개의 유전자의 장점을 갖다 다 쓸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새로운 저기 이게 우월한 유전자가 자, 어떻게 싸움도 잘하고 춤도 잘 추는 유전자가 탄생을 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제 융합을 시켜요. 이제 서로 다른 저기. 그럼 그 융합 한번 시키끼리 하나 이렇게 모체가 생기면 얘를 갖다가 또 딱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해요? 슈퍼 개미가 나와요. 슈퍼 만능 엔터테인먼트 개미가 나오게 돼요. 슈퍼 엔터테인먼트 개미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개미의 그 이제 ant라는 종이 있어. 개미가 ant죠, 영어로. Ant인가 ant인가 할 때 ant라고 하죠. Ant 종을 쓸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어떻게 해요? 남자와 여자가 없을 때. Ant라는 그 저기 종이 예전에 ant라는 종을 써. 호모나 호모 사피엔스도 호모, 몽키 뭐 저기 뭐시기 할 때 monkey, bear 할 때 bear. 그 대종 중에서 예전 대종이 어떻게 해요? Ant라는 대종을 쓸 때가 있었어요. 그때 어떻게 해요? 유전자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이거 합성하는 기술이 발달을 해요. 자, 남자와 여자가 뭐예요? 성관계를 하면 남자와 정자가 만난다는 거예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유전자가 어떻게 해요? 합성이 되는 거죠. 융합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예전에는 그게 안 됐어요. 그게 언제 때 돼요? 그 ant 때 그게 돼. 개미과 동물 때.
그때 그게 어떻게 해요? 유전자를 섞는 기술이 발달해요. 그럼 그때 남자 여자가 생겨나요? 그 이후로 한참 있다 생겨요. 이제 바이오 기술로 해서 나중에 발달해서 어떻게 해요? 이게 융합을 시켜요. 이게 융합을 강제적으로 시켜서 종을 해가지고 계속 융합을 시키면서 실험실에서 탄생을 해요. 근데 이렇게 강제적으로 이렇게 저기 이게 기술로 해서 이게 DNA를 삽입을 시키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이게 굉장히 정서가 불안정해요. 왜 안에서 DNA끼리 이게 전쟁을 치러요. 이해가 되시죠? 근데 이 삽입을 전쟁을 치러요. 그러니까 어떻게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가 돼요. 근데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불안정하지 않게끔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이게 저기 그걸 갖다가 이제 실험실에서 이걸 하잖아요. 그래서 알이 생긴 거예요. 이제 나중에. 이제 최초에 이제 알이라는 게 이제 생겨요. 알이 뭐예요? 두 사람의 유전공학이 발달하면서 두 사람의 이제 어떻게 해요? 체세포를 어떻게 해요? 그때 난자 정자가 없죠, 당연히. 체세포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체세포를 끄집어내요. 두 사람 걸 이렇게 두 사람 걸 갖다가 이제 융합을 시켜야 돼. 그럼 체세포를 꺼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강제로 섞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캡슐에 저기 인공 캡, 저기 캡슐에다 넣고 어떻게 해요? 배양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탄생을 시켜요. 기술 내에서 그렇게 저기 생식 활동을 하고 진화를 시켜요. 근데 나중에 그렇게 돼 보니까 이 어거지로 이렇게 체세포 얘네들 걸 꺼내가지고 나중에 기술이 발달해서 체세포를 꺼내가지고 어거지로 이렇게 융합을 시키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굉장히 이게 정서도 불안하고 이게 매일마다 무의식이 애기들 에고끼리 싸우는 거야. 이게 전쟁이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이거를 저기 이 체세포끼리 이게 해가지고 이게 좀 이게 얘네들이 싸우지 않고 이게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이제 만들어낸 게 어떻게 해요? 그 알이에요. 이제 보통 알이 곤충에서부터 알이 이제 발생하죠. 자, 알이 우리가 진화론 우리 현대 지구에 보면 잠자리나 이런 애들 어떻게 알을 낳죠? 곤충들은 다 기본이 알을 낳죠. 알을 낳아요. 알을 낳아요. 알을 낳아가지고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해요? 이제 이 어떻게 보면 모체가 있어요. 이제 모체 몸에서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하냐? 실험을 해요. 예전에는 그 인공 자궁 캡슐에 이렇게 배양을 해가지고 이게 저기 어떻게 아기를 탄생했는데 이걸 어떻게 되냐? 이 양반의 그 체세포를 꺼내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쪽에다 넣어요. 그걸 어디다 넣냐? 이게 좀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뭐가 만드냐? 이제 알이라는 거를 만들어내요. 이제 처음에는 어떻게 되냐? 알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탄생하냐면, 자, 인공 자궁이 있을 거 아니야. 인공 캡슐이 있을 거 아니야. 인큐베이터 캡슐이 있어요. 그러면 체세포 두 개를 꺼내가지고 합성해가지고 인큐베이터 캡슐에 넣으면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알아서 휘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개미의 몸에 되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자, 개미의 몸이 되는 거야. 이 기술이 이랬어요. 그래서.
그래야 나중에 어떻게 이걸 갖다가 체세포를 하다 보니까 이걸 갖다가 이게 밖에서 하게 되면 이게 문제가 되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실험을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해요? 이거를 갖다가 몸 안에서 이거를 체세포를 결합한 상태에서 몸 안에서 이게 알 같은 거를 만들어낸 거야, 이제. 알 비슷한 거를. 그래서 몸 안에서 체세포 결합을 시켜요. 그래서 그 당시 기술에서 강제적으로 여기서 체세포를 꺼내가지고 이 몸에다 어떻게 해요? 새로운 저기 뭐냐, 그 자궁은 아니고 포를 만들어내요. 정확히 하면 알포를 만들어내요. 알을 생산하는 포를 갖다가 만들어내요. 처음에 알포를 갖다가 머리에다도 만들어봤어요. 자, 우리 지구상에 보면 오징어나 문어 같은 애들은 어떻게 해요? 알이 어디 있어요? 머리에 있죠. <laughs> 자, 머리에 있는, 자, 알이 머리에 있는 동물도 있어요. 처음에 어떻게 해요? 머리에다 넣어봐요. 왜? 제일 안전하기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그걸 알포를 장기를 그걸 만들어요. 정확히 따지면 우주 생물에 보니까 알포가 있는 생물이 이제 탄생을 해요. 돌연변이에서. 그 DNA를 끄어가지고 이제 저기 개미에다 삽입해서 그러니까 알포를 만들어내는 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강제로 이거 얘의 그 체세포를 갖다가 알포에다가 삽입을 해. 그럼 거기서 어떻게 해요? 이게 수정이 돼가, 이게 결합이 돼가지고 어떻게 해요? 알포에서 알이 나와요. 그럼 알을 갖다가 이제 밖으로 뱉어내. 보통 초기에는 입으로 뱉어냈어요. <laughs> 초기에는 뭐예요? 입으로 뱉어냈어요. <laughs> 왜 처음에 알이 이게 중요하니까 어디다요? 제일 중요한데 머리다가 어떻게 해요? 알을 넣어요. 지구상에 보면 알을 머리다가 이게 저기 놓고 다니는 생물들 많아요. 초기에 어떻게 인류가 어떻게 알포를 머리에다가 어떻게 이걸 갖다가 만들어서 해요. 그래 어떻게 나중에 알을 낳으면 어떻게 입으로 낳아요, 알을. <laughs> 이게 두뇌하고 같이 있어요, 옆에. 두뇌 옆에 알포를 만들어 놓고 해가지고 입으로 해서 알을 아, 그러면 알이 쫙 하고 나와요. 자, 입으로 알을 까는 생물도 있어요, 지구상에. <laughs> 진짜 깊게 들어간다. 자, 초기에 그렇게 나가요. 근데 처음에는 머리다가 알을 까니까 이게 어떻게 해요? 이게 좀 이게 안 좋아요. 그때는 그럼 두뇌가 있어요. 두뇌도 없던 때야. 두뇌도 없는데 저거 두뇌 비슷한 걸 써. 이게 머리 쪽에. 그냥 머리 쪽에 이게 저기 센서 장기들이 보통 이게 그 당시에 개미가 그죠? 더듬이가 여기 있죠. 개미 입이 여기 있죠. 그럼 어떻게 미각이나 여기 입으로 느낄 수 있는 감각과 어떻게 촉으로 느낄 수 있는 게 다 머리 쪽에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최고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무의식 상태에서 뇌도 없어서 지금 개미든 뇌가 있잖아. 예전에는 개미 같은 데 때 뇌도 없을 때야. 근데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모든 게 일어나니까 중요 센서가 여기 있으니까 아, 이게 알이 중요하니까 어떻게 해요? 저기 제일 중요한데 <laughs> 머리에다가 이제 갖다 삽입을 한 거야. 그리고 알포가 초기에 어떻게 해요? 머리에다 덕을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알을 어디에 놨냐? 입으로 놔요. 자, 지구상에 입으로 낳는 저기 생물도 있어요. 알을.
초기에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입으로 나니까 나중에 좀 문제가 많이 생겨. 그래서 알을 갖다가 한번 최고 이 얼굴보다도 제 몸뚱아리가 크잖아. 그러니까 몸뚱아리 중간에다가 알을 넣어봤어. 근데 중간에다 넣으니까 이게 비효율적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게 어떻게 몸을 여기저기 해요. 자, 보통 개미가 머리, 가슴, 배죠. 자, 그 당시에 머리, 가슴, 배도 아니고 그냥 이상하게 생겼어. 코브라하고 개미하고 중간에 좀 모양이야 좀. 그러니까 어떻게 해? 이렇게 좀 중간 정도가 이게 몸집이 크죠. 그러니까 여기다도 넣어봤는데 여기도야. 그래 어떻게 해요? 최고 밑에다도 이게 쉽게 말하면 머리, 가슴, 배가 있잖아. 자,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해부학적으로 보면 어떻게 해요? 머리, 흉부. 이게 대표적인 머리 부분이에요. 두상이라고 하죠. 두상. 여기까지 어때요? 흉부예요. 흉부에까지죠. 흉부. 그리고 여기 뭐예요? 복부. 여기까지가 복부예요. 그리고 여기로 뭐예요? 골반. 골반 쪽에는 보통 생식기가 대부분 자리 잡고 있죠. 대장하고 저기 뭐냐. 하여튼 저기 소변하고 대변할 수 있는 저기 장기와 그리고 여기 골반 쪽에 어떻게 해요? 생식기가 이쪽에 다 있죠. 그러니까 인간이 우리 현재 인간을 보면 이게 팔 다리를 제외한 그 몸을 해부학적으로 나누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곤충들은 머리, 가슴, 배예요. 딱 나눠. 개미나 저기 벌들 이게 곤충들 보면 머리, 가슴, 배. 생물학 시간에 다 배웠죠. 그래서 끊고 할까요?